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공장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겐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사랑을 가득 넣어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넣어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나 지금 외로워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아무리 힘든 날에도 당신만 있다면 힘들지 않아. 나는 슬프지 않아. 당신 곁이라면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자, 사랑의 배터리 설명 영상입니다. 첫 번째 마디 보세요. 첫 번째 마디에 보면 이 분 쉼표랑 팔 분 쉼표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 둘, 읒 하고선 영, 영, 이라고 쳐야 돼요. 이 번 줄 영, 일 번 줄 영, 그 다음에 일 번 줄 이 프렛을 일 번 손가락으로 잡으세요. 이 되셨어요? 연결해보면 영, 영, 이 되셨죠? 두 번째 마디 삼, 오, 삼, 영이라고 써 있어요. 자, 일 번 손가락으로 이 하고 끝났던 거를 삼 프렛으로 밀어서 이동하세요. 삼, 그 다음에 오는 삼 번 손가락으로 누르고 오, 다시 손 떼고 삼, 영, 그 다음에 사는 이 번 손가락으로 사, 연결해보면 삼, 오, 삼, 영, 사, 그 다음에 영, 이, 삼 마디 영, 영, 읒, 영, 영, 이, 또 밀어서 삼, 오, 삼, 삼, 오, 삼은 이 번 줄 삼 프렛은 일 번 손가락으로 가세요. 삼, 칠은 사 번 손가락, 일 번 줄 칠, 칠, 둘, 읒, 그 다음에 영, 오, 칠이라고 써있죠? 자, 손 떼고 영, 오는 이 번 손가락, 오, 칠은 사 번 손가락, 칠, 밀어서 팔 프렛으로 팔, 둘. 자, 여기를 어디서부터 해보냐면 네 번째 마디부터 오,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디까지 가보면 삼, 오, 삼, 삼, 오, 삼, 칠, 둘, 읒, 영, 오, 칠, 팔, 둘, 밀어서 칠, 칠, 오는 이 번 손가락, 오, 일 번 손가락으로 삼, 사 번 손가락으로 칠, 영, 둘, 여덟 번째 마디 영, 삼, 칠, 오는 삼 번 손가락, 오, 밀어서 일 번 손가락으로 이, 영, 둘, 셋, 나를 노래가 이렇게 시작해요. 한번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보면 하나, 둘, 읒, 영, 영, 이, 삼, 오, 삼, 영, 사, 영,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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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오, 삼, 삼, 오, 삼, 칠, 둘, 읒, 영, 오, 칠, 팔, 둘, 칠, 오, 삼, 칠, 영, 둘, 영, 삼, 칠, 오, 이, 영, 둘, 셋, 나를 사랑, 이렇게 노래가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사랑의 배터리는 고고 커팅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연주해 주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 자, 리듬을 해보면 엄지와 검지 서로 이렇게 검지 손톱의 중간, 엄지 손톱의 중간이 서로 이렇게 하트 모양. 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만나게 해주세요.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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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하면서 chop 멈출 거예요. Down 멈추세요. 자, 여기 엄지손 여기 살로에서 여기 살로에서 줄에다 갖다 대세요. 다, down chop 멈추는 거예요. 눌러. 그래서 down, 얘를 빠르게 하면 내려간 동시에 미는 거예요. 그래서 down up chop up down up 붙이고 down up chop up down up down up down up chop up down up chop. 천천히 down up chop up down up chop. 요때 내려갈 때에도 어, 이 검지 손톱이 구부러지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소리가 잘 안 나. 자, 구부러지지 않고 쭉 미세요. Down up chop up down up chop up down up chop up down up down up chop. 자, 이렇게 해서 A 마이너 잡고 나를 사랑으로, 그 다음에 D 마이너 잡고 채워줘요. 어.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천천히 연습해 보세요.